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고양시 원당에 있는 열매교회 김병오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38장을 통해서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15년을 더하고. 시편 126편 5절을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고 하십니다. 무엇을 알 수가 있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에 주목해 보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흘리는 눈물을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감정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기쁘고 행복해서 흘리는 눈물, 마음이 아프거나 슬퍼서 흘리는 눈물, 때로는 좌절감과 분노 때문에 흘리는 눈물, 삶이 너무 힘이 들어서 고통 가운데 흘리는 눈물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어쩌면 눈물이 사라져버리지는 않았는가입니다. 아픈 이웃을 보아도 눈물이 없고요. 주님의 십자가를 보아도 눈물이 없고요. 나의 악함을 보고도 믿음으로 살지 않는 우리 자녀들을 보고도 눈물이 없습니다. 누가복음 23장 28절에 보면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이렇게 말씀하죠. 무슨 말입니까? 너를 위해 울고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는 겁니다. 악하고 더러운 너 자신을 보면서 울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지 않는 자녀들을 보면서 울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 눈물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정말 내가 내 자신의 죄악 때문에 믿음 때문에 울어본 적이 언제인지요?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울어본 적이 언제인지요? 자녀를 위해, 교회를 위해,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면서 울어본 적이 언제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눈물 짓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때로 이런 생각도 들 겁니다. 나는 이렇게 육신적인 고통이나 삶의 아픔을 가지고 우는데 하나님이 내 아픔을 아실까? 아픔과 고통이 심해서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여러분, 분명 하나님은 그 아픔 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셔요. 작은 어려움에도 힘들어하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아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친히 연약한 우리를 도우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조차 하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으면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아픔 아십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내 마음 주님이 알아주십니다. 고통과 아픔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흘리는 우리의 눈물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죽음을 선고받은 히스기야는 다른 일 하지 않고 다른 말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가서 웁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 눈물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 중 어떤 분은 그 눈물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서 이 자리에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 한 주간 회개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나감으로 여러 가슴으로 흘리는 눈물의 기적을 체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